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여리고로 들어가게 되어졌는데, 삭개오를 만난 건 삭개오의 가치가 대단해서도 아니고 삭개오의 능력이 대단해서도 아니고 삭개오가 그동안 뭔가 정성을 쌓았어도 아니고 내가 노력해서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셔서 끊임없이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에게 다가오시고 나에게 끊임없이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Approach, 하나님의 정말 지치지 아니하는 Approach가 우리 안에 있는 것, 이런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있다. 주님이 끊임없이 나를 찾아와 주셨고 나를 사랑해 주셨고 내 곁에 포기하지 않고 있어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이 자리에 있음을 내가 믿습니다. 여기부터 출발할 때 하나님이 치료를 준비하시고 회복을 준비하시고 비전을 준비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